전문 강사들의 영상 플랫폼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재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은 조직 성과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건데 또 성과 관리하면 리더 역할이 정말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뭐 리더가 당연히 해야 될 게 조직 관리, 조직의 성과 관리이니까요.
네.
네.
민간하고 또 공공부문하고의 성과라는 그 개념도 굉장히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때요?
음. 제가 공공에 가서 강의할 때 이런 얘기를 듣죠. 아, 우리는 공공이라 성과가 없다. 근데 거기서 얘기하는 성과는 아마 뭐 금전적 그 수치화 시킬 수 있는 뭐 그렇죠.
이윤 같은 거.
예. 그러니까 공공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근데 예를 들면 뭐 질병청 같은 경우에 그 성과 목표가 저런 게 있겠죠. 뭐 코로나 양성률을 줄인다거나 아니면 치명률을 줄인다거나 이게 이제 그들의 성과 관리 목표가 되겠죠. 예.
네네.
네.
성과의 정의가 좀 명확하게 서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먼저 그게 내려진 이후에 이거를 어떻게 관리할 거냐. 예. 그 다음으로 나아가야죠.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성과 관리를 위해서 리더의 역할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제 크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네. 첫 번째는 사람 관리, 그리고 그 사람 관리를 통한 일 관리.
일 관리.
그 다음에 좀 예외적인 상황이 지속적으로 성과가 부진한 사람들 관리. 그리고 성과는 부진하지 않지만 정말 mz세대들 정말 특이하다, 정말 다르다.
<laughs> 네.
예, 그 다음에 이분들에 대한 또 관리.
mz세대 관리.
예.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요, 우리 조직의 미래에 대한 얘기를 끊임없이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비전이 있고 정말 가치가 있는 그런 회사다라는 얘기를 좀 끊임없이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결국에 리더가 어떤 식으로 구성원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느냐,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솔루션으로 어떻게 보면 면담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네.
그게 그만큼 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이제 리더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정말 유일무이한 솔루션. 저는 면담 대화밖에 없다고 정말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예. 제가 이제 쉬운 사례를 좀 보통 많이 말씀드리는데, 지금 프로야구 시즌이잖아요.
네. 네네.
선발 투수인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지 뭐 계속 안타와 실점을 허용해. 4번 타자인데 헛스윙하고 뭐 삼진을 허용하고 있어. 이러면 이제 감독과 코치는 분명히 문제 요인을 발견하거든요.
네네.
예. 공수교대 시간에 4번 타자와 선발 투수를 불러서 뭔가 대화를 시도하죠. 뭐 멘탈 강화시킬 수도 있고 타격 폼, 투구 폼 교정을 시킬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이게 그 조직의 리더가 성과를 관리하는 방식이라 저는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조직의 리더들은요, 아주 극단적인 사례를 말씀드리면 출근을 해서 퇴근할 때까지 자기 자리에 머물러서 옴짝달싹 자기 일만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실제 면담을 잘 하면 우리 직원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 일을 하는지, 그다음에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는지 지켜봐야 되고, 그거를 계속 관찰하다가 기록을 남기고 그 기록한 결과를 갖고 면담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자, 오늘 주제가 조직 성과관리의 ABC잖아요.
네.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내용들이 어쨌든 성과관리로 쭉 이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나름의 솔루션들이 좀 있을 텐데 ABC, A부터 먼저 좀 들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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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성과 관리하면 일단 조직의 많은 리더들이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연초 1, 2월 되면 목표 설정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연도 말까지 뭐 어떤 목표를 달성할 거냐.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목표 설정에 대한 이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제가 KTX나 SRT를 이제 타보면 예전에는 무슨 카트 판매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그분들을 좀 관찰해 봤어요. 저분들의 과연 성과 목표가 뭘까?
그렇네요. 정말 한 번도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는데 많이 팔면 그게 성과인 건지 아니면 많이 왔다 갔다 하면 그게 성과인 건지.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많은 그 기업 강의하면서도 여쭤봤어요. 뭘 것 같냐? 그랬더니 뭐 매출액, 그다음에 판매, 뭐 금액, 뭐 판매량, 하여튼 이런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있다라고 하면 뭐 승객한테 얼마나 친절하냐. 그다음에 천천히 다니면서 의사결정할 시간도 줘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좀 빨리 움직였어요.
맞아요. 전 놓친 경험이 더 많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안 돌아오고.
그쵸.
그래서 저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판매액이어야 되는데 어쩌면 엉뚱하게 정말 왕복 횟수, 그 다음에 또는 뭐 체류 시간, 이렇게 잘못된 가짜 목표를 갖고 있었을 가능성도 크다라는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먼저 내가 갖고 있는 목표가 가짜 목표인지 진짜 목표인지, 실제 뭐 첫 단추를 잘 끼우는 일이잖아요.
네네.
이게 잘 되어야지 일 실행도 될 거고, 그다음에 평가도 또 되겠죠. 예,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B를 좀 알아볼까요?
네. 뭐 B는 이제 이렇게 목표가 잘 설정이 되었다라고 하면 이거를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네. 그쵸. 액션 해야죠.
예, 실행을 해야 되겠죠. MBO를 지금으로부터 정말 오래전인데 68년 전에 만든 이제 피터 드러커라는 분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무리 수식 코칭을 잘 해도 우리 직원들 스스로 안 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안 할 수 있다. 그래서 피터 드러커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MBO의 기초를 셀프 컨트롤이라고 했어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자기 통제 능력, 스스로 목표 설정해서 스스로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지식 노동자라고 얘기했고요.
음. 음.
시키는 일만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하는 사람을 노예라고 했는데, 우리 현재 우리 회사의 기업의 조직 구성원들 정말 많은 분들이 어쩌면 노예처럼 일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좀 하면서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더가 해야 될 이제 그 성과를 관리할 수 있는 이제 솔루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는 이건 역시 면담이라고 봐요.
음.
예를 들면 30분 또는 60분이라는 면담의 시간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듣고 말하고 이런 것들이 한 몇 프로씩 구분되면 좀 좋을까.
음.
90% 정도 경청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한 10% 중에, 남은 10% 중에 5%는 질문.
음.
지금도 우리 대표님께서 저한테 질문해 주고 계시는데, 5%는 질문, 90%는 듣는 거, 그 다음에 5%는 이제 피드백.
네. 듣는 거. 음.
그래서 제가 먼저 그 듣는 방법 말씀을 드리면 뭐 이런 거죠.
네.
우리 인간들은 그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 대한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인간인지라.
예.
음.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오히려 면담을 요청하면 편견이 있어서 비판자의 마음을 갖게 된대요.
음.
뭔 소리 하는 거지?
음.
이걸 지금부터 하겠다라고 하는데 왜 그러면 진작에 안 한 거야?
음.
이러면서 실제는 안 들어요. 그리고 자기가 준비해 놓았던 이제 말을 이제 퍼붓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음. 음.
이게 이제 비판적 듣기거든요. 근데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럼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쉽진 않은데 그 호기심을 가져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상대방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 이 사람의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을까? 뭐 고민하는 거.
음.
이게 우리 리더들이 구성원들하고 면담할 때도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해줄까?
음.
예, 요게 이제 먼저인 것 같고, 뭐 질문하는 거, 예, 좀 말씀을 좀 드리면, 그 그로우 면담 코칭 모델이라고 있어요. 그로우. 정말 많이 쓰는 이제 면담 모델인데, 앞에 GROW의 G는 골이거든요.
음. 네네.
예, 목표 설정. 그 다음에 R은 리얼리티, 현재의 이제 실적 진도.
음. 음.
그 다음에 O는 옵션, 뭐 대안이 있느냐.
음.
그 다음에 will은 뭐 실행 의지를 뭐 다지는 단계인데, 그 질문은 솔직히 간단해요.
네네.
질문은 목표가 뭐였냐, 뭐 예를 들어 현재 진도가 어떻게 되느냐, 문제가 있으면은 뭐 대안이 있느냐.
네네.
그런데 저는 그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질문 연습.
연습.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게 그로우 면담 코칭 모델에 이게 리얼리티인지 옵션인지 모르게 막 순서도 바꿔가면서 좀 자연스럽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열심히 하려는 리더분들이 급해요. 너무 이렇게 준비 연습 안 된 상태에서 곧바로 그냥 다음 주부터 써먹어야지 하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연습하고 하시는 걸로.
네네네.
<laughs> 자, 마지막 이제 C를 좀 알아볼까요?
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동양 문화권이기 때문에 우리는 고맥락 소통 방식을 쓴다라고 하더라고요. 유럽과 미국은 저맥락 소통 방식을 쓴대요. 제가 이제 고맥락 소통 방식의 가장 대표적인 게 저거예요. 초코파이 우리 CF 광고 멘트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네. <laughs>
음? 그런데 이게 바로 고맥락 소통이래요.
아, 우리는 좀 이렇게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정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
뭐 거시기 하면 거시기가 뭔지 다 알아듣고.
그렇죠. 뭐 거시기, 뭐 이거 그거 저거 해도 다 알아들어요. 제가 예전에 일본 만화랑 그 미국 만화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네.
동시대에 이제 만화인데 일본 만화를 봤더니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만화예요. 그림이 많고 글씨가 적어요. 우리가 일본 말을 몰라도 그림만 봐도 다 이해가 돼요. 근데 제가 같은 동시대에 미국 만화를 봤더니 이게 소설인지 또는 만화인지 모를 정도로 글씨가 많더라고요. 글씨를 전부 다 읽지 않으면 이해를 할 수 없게끔 만화를 만들어 놨는데 그 한마디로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라고 생각해요. 말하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아냐. 그렇기 때문에 텍스트, 글씨를 최대한 많이 전달하고 커뮤니케이션의 소통 오류가 안 발생하도록 정확히 소통하려고 하는 경향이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그림 같은 거로 맥락을 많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커뮤니케이션 오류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원들이 정말 그 어렸을 때부터 서양식 교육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분석적 사고를 하면서 저맥락 소통 경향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네덜란드의 이제 문화심리학자인 호프스테드가 한 얘기거든요. 너희 한국 사람들 고맥락 소통 방식이었는데 저맥락으로 바뀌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이제 리더 계층 기성세대는 고맥락 소통을 여전히 하는데 요즘 젊은 신입사원 계층은 저맥락 소통을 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의 오류가 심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 젊은 사람들이 어떤 소통 방식을 원하느냐, 업무 지시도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그 다음에 피드백도 그냥 열심히 해, 뭐 잘하고 있어, 뭐 이게 아니고 뭐 이것도 그로우 면담 코칭이랑 비슷하게 막 단계별로 끊어서 이렇게 이제 해달라고들 하고 있죠.
음. 음. 음.
그냥 하면 모른다.
음.
맥락도 알려주고, 그 다음에 본인이 생각한 아웃풋 이미지도 알려주고, 그 다음 기한도 알려주고.
음. 음. 음.
요즘 젊은 분들이 꼭 물어봐요.
언제까지 할까요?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근데 그거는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 게 이게 급하냐 안 급하냐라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본인들도 우선순위를 가져가려고.
음.
근데 이제 약간 리더들은 좀 싫어할 수도 있죠.
음.
왜냐하면 예전에는 저희들은 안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알아서 적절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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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근데 그거 어렵죠, 사실은.
아, 어렵죠.
맞아요.
예.
"빨리 갖고 와." 근데 그 빨리가 이 부장님은 오늘 오후까지였는데 이 담당자는 이번 주말까지로 생각한다면 그 갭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빨리가 고맥락 소통이에요.
어 그쵸. 맞아요.
해석하는 게 다 다른 거고, 저맥락 소통은 자, 이게 급하고 어쩌고 하니 요번 주 목요일 언제까지는 봤으면 좋겠어.
음음. 음. 맞아요.
요게 저맥락 소통이고.
<laughs> 자, 오늘 말씀해 주신 ABC 조금 정리하셔서 실제 업무에서 적용만 좀 하신다면 성과 관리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근데 연습하는 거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은요, 항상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저걸 좋아해요.
네.
팁.
팁.
예.
<laughs> 음.
그 다음에 무슨 뭐 예시.
음.
그 다음에 무슨 모델.
음.
물론 저도 이제 알려드리긴 알려드리는데, 저는 이런 것들을 찾는 분들의 기본적인 성향이, 나 지금 다른 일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성과 관리를 할 수 있는 좀 쉽고 간단한 뭐 없어요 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성과 관리를 정말 잘 하시려면, 제대로 하시려고 하면 쉽고 간단한 방법이 아니고 좀 어렵지만 내 시간과 노력 투입을 많이 해서 좀 제대로 하는 방식을 좀 저는 찾으셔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네네. 정말 진정한 리더의 역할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쉽고 간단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정성을 조금 네네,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어렵지만. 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저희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